음,
어머나 어머나 그러셨어요?
맞네, 라이온스 회원님.
누구 누구 누구? 여기 앞에?
안녕하세요. 네, 회원님 꽤 많아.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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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래간만이야. 어. 아유, 아까 팔뚝이 가려가지고 정말.
잘 지내셨어요? 아니 그래도 사진 찍는데 뭐라 하니까 저 기분이 조금 좀 상했어요.
아니, 근데 아무리 찍어도 서로 방해하면 안 되잖아.
아니 얘기 아니 카메라 아니 그래도 카메라들 원 아니 그에 비해서 영상도 딱 중앙에 차지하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못 찍잖아요 거기서.
그건 그 기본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각도 없이 찍 무게임하잖아. 그러니까 아이, 다 얘기했는데.
아 그러니까 나 아니 됐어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하시네. 인성 있어야지.
사진을 찍을 때는 말해버리면
자, 이제 올라오세요.
음.
셋이 올라 올라 올라와 올라와.
잠깐만요.
그
잠깐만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이 층으로, 이 층.
이 층 밑에 밑에 내려.
사진 찍을 때는 말해버리면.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내려가 이거 선생님
음. 이 얘기를, 아니, 그 얘기를 했는데, 있잖아. 렌즈를 가리면 말이야.
아, 끼온이라고.
예쁘게 찍고 싶으셔가지고.
아니, 그거는 좋은데, 서로 예의가 있어요.
어, 이 층?
예, 고맙습니다.
의장님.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이쪽 소파로 앉으시죠. 네. 소파로 앉으시죠.
의장님, 저 여태까지 제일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네, 제일 많이 제일 많이 오셨어요.
음.
많이 오시면 열 번.
모르겠어. 오다 보니까 여기가.
음.
되게 무겁네.
이거 뭐?
초를 초를 필까요?
어.
저 케이크인데?
케이크 없나?
네, 이거 여기 한번 초를 필까요?
초 없어요?
있지 않을까요?
없어. 그냥 있나 봐.
아, 그냥?
그냥 이렇게 손 이렇게 올리고.
없어요.
그냥 다
그래서 잘라요.
이게 자를 수가 없으니까.
어.
아니, 회장님이 안 나와서 이쪽.
그래서 이쪽에
좋은데요?
모, 모양새 안 좋아. 그냥 이, 이 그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늘 지역에 이렇게 어려운 그 이웃들 위해서 봉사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저도 아까 이제 말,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사무사 시지구에 했었는데 라이온스 활동이 진짜 가장 강력한 봉사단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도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실 때 우리 구에서도 항상 도와드릴 일이 있으면 또 도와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대표로 이제 우리 회장님이 답사를 한번.
저기 뭐야 우리 서울문화라이온스 클럽이 어, 회원은 스물다섯 명입니다. 그중에 임원이 열일곱 명인데 임원 전체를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원래 전인원, 네, 전인원 임원이에요.
어, 뭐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천삼십, 사십 년이 돼도 저희들이 봉사로 도봉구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예, 예, 이성민 의원님께도 어, 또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이렇게 손을 올려서 기념 촬영 한번 하고 어, 간단히 또 이어가죠.
네.
예.
다 올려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서?
여기서 멀리서 그냥 멀리서 그냥
원격으로 하겠습니다. 원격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리모컨이야 우리는.
선생님 조금만 얼굴만 조금. 아, 모자 모자 때문에.
조금만 옆으로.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조금
나가줘야 돼. 응. 응, 나가줘야
아니 아니요 일어나도 괜찮아요.
모자 때문에 걸리고.
아,
어차피 다 안 들어가니까.
모자 때문에.
다 안 들어가니까.
만들어야지.
자꾸만 들어.
자꾸만 들어야지.
아, 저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붙으세요. 뒤에가 손만 이렇게 해주세요. 좀, 좀 앞에 좀 뒤로 가시고 좀 뒤로 가시고 사진 찍어야 되니까. 앞쪽은 좀 뒤로 가고.
어, 됐네. V, V자로
아니 저쪽으로 가야 돼요. 사람은 얼굴은 저쪽으로.
얼굴은 저쪽으로. 손은 이쪽으로.
맞습니다.
손만 이쪽으로 나와.
서울문화라이온스 화이팅 한 번만 할게요.
자, 아, 앞쪽 옆으로 좀 가세요. 앞쪽은 옆으로 가세요.
괜찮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얼굴이 다 나와야 되니까.
찍고 나오세요.
뒤로 약간.
서울문화라이온스 화이팅!
화이팅!
애썼어요. 진짜 아니죠.
대단하신데요.
작품이 나왔네. 어, 일자 아니 아니. 저기 차 차 한 잔씩 드시면서 이 떡 좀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음, 네. 떡도 하나씩 드시면
떡을 커팅식을 해야 되지 않나요?
이게 없어 지금. 회장님이 하나씩 다 옆으로 요걸로 옆으로 옆으로 하나씩. 음료수에다가 하나 저, 어, 세분지가 얼마 안 돼서.
주머니 있나요? 주머니.
또 여기 맛있는 거 아니에요?
저기 의장님하고 의원님은 잘 모르시니까 서울문화라이온스 클럽에 대해서 간략하게 개요를 설명하겠습니다. 어, 금년 일월 이십일일 날 어, 라이온스 국제라이온스 협회에서 어, 헌장 전수식을 갖고 금년 이월부터 정식으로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똑같은 거 안 먹으려고.
그리고 제가 팔월 달에 회장 취임식을 하고 어, 지난 유월 이십일일 날 한신아파트 노인정에서 백여 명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 그 기타리스트 박수경님, 그다음에 저쪽에 김정자님, 무슨 말씀하는지 지금 모르지?
가수
네, 한신아파트에서 봉사했다는 이야기 하십니다.
우리 한미나 가수님, 모정아 가수님 저쪽에 계시네.
모정아
네. 모정아 가수님. 그리고 기타 어, 춤도 추신 분도 있고 만담도 해주신 분도 있고, 아 우리 저기 김양호 시낭송 해주셨고, 네.
아,
또 우리 김사랑 선생님이라고 있고 도봉구인협회 분도 시낭송 해주시고 이렇게 노인, 노인정에서 아주 재밌게 유익하게 그 봉사활동을 했는데 삼 주인가 있다가 그 노인정이 조금 물로 피해를 봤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줘야 되겠다 보니까. 그리고 아마도 올 가을에는 밖에 정문에서 다시 한번 앵콜로 어, 전원지구 봉사활동을 한번 더 하자고 어, 한신 아파트 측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마도 조만간에 만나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찾아가는 구청을
네. 네.
맨 처음에 이런 제가 봉사활동을 하게 된 게 도봉경찰서 도봉 이 파출소 최중석 소장과 엠오유를 체결해서 했거든요. 그래서 차후에 우리 최중석 소장님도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우리 그냥 서울문화클럽 했는데, 네. 그래서
가방에 하나로
음. 우리 저 제일 부회장님은 경찰관 하시면서 파출소장을 하셨고, 제이 부회장님은 주류 기업인 지금 하고 계시고, 삼 부회장님은 우리 저 경찰 도봉경찰서 생활과장님을 하셨다가 퇴직하셔가지고 지금 경찰 교육원 교수를 하고 계십니다.
제 어릴 때 꿈이 경찰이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사 부회장님은 어, 잘, 잘 아시죠?
아니, 저분, 잘 몰라요.
잘 아시니까 패스하고, 그 다음에 위에서 잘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어, 이석현 회장님 잘 아시죠?
아유, 우리 형님
어, 잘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네 번째 계신 분이 우리 우리가 우리가 파출소라면은 경찰서장님이십니다. 지대위원장님, 종로 종로 클럽 회장님도 역임하셨고 이번에는 지대위원장님이시거든요. 오늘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예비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충만 목사님은 우리 지금 클럽에서는 강사님이시거든요. 강사님이신데 경찰 경제원으로 퇴직을 했어요. 목사님이시고, 그 다음에 이부교 을지운수 상무십니다. 그 다음에 김정자 가수는 설명 안 해도 되죠? 패스. 그 다음에 김동홍 작가님, 사진 작가님, 촬영 이렇게 항상 촬영 감독으로 수고해 주십니다. 우리 조견 회원위원장님은 안 해도 되죠, 패스. 그 다음에 정량님 페이트리스트. 페이트리스트가 혹시
일단은 상 받으신 분들 먼저 드리고 상 받으셨어요?
나도 네,
옷을 벗어서
패스.
입은 분들만 드리라고.
다음에 한민아 가수님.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부장님 우리 가수들
아, 예, 예.
저쪽에 좌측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정아 가수님.
네, 안녕하세요. 오정아인데요. 사십 년 넘게 도봉구에 거주하고 있는데 도봉구 어, 어, 본명은 오복신이지만 어, 가수명은 오정아입니다.
두 개, 세 개.
근데 단 한 번도 도봉구의 무대에 서보지를 못했습니다. 제 소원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네.
다음에는 우리 서울문화 라이언스 클럽을
아유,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장성희.
아, 씁쓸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팔십팔 년생입니다. 팔십팔 년생. 그다음에 전, 네, 그다음에
경제, 경제.
경제 이사님. 최명희 경제 이사님. 아니 갑자기 저기 나를 네, 순서를 하려고 했는데
네.
지금 오늘 이제 소개 다 끝났.
아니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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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지막으로 오늘 이렇게 청색으로 멋있게 입고 오셨는데 강재현 저희 가이딩을 해주신 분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 헌병대장일 수 있어요. 헌병대. 그걸 잘하냐 못하냐 그걸 보면서 또 해주는 거예요.
최고입니다.
이렇게. 강재현 회장님. 강재현 회장님은 시인이면서 작사가 작사를 현재 오백 곡 정도 있어요. 네이버라든가 다음에 물어보면 잘 나옵니다.
아나운서 같으죠.
또, 또 강의.
그다음에 이제 오늘 수고해 주시는 에, 김영순 기자님하고 우리 강동석 기자님 다
오늘 앞에 이렇게 하나씩 나눠드린 거는 의장님이 오늘
감사합니다.
조촐하게 컵이랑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이때 손에서 불이 나야 됩니다. 저는 안 해요.
아, 요즘 뭐 예산이 좀 우리 도봉구가 부족해서 이 답례품 드리는 것도 좀 열악하고 다음에 오시면 좋은 걸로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 떨어져가지고 딴 데서 좀 양보를 좀 해왔습니다.
음료수 모자라신 분 있으면 또.
네, 모자라요.
모자라죠?
네.
아니 피티 몇 병 갖고.
네.
어, 기자님 그 음료수
아니요, 맞았습니다.
전체 회원 중에 팔십 퍼센트는 도봉구 주민이시고 이십 퍼센트는 서울 지역 주민이시고.
저희 뭐 지역 안 가립니다.
아니 그렇다고 현황만 현황을 설명해 드린 거예요.
우리 의장님이 더욱 빛나네요. 오늘.
아이고.
오늘따라.
감사합니다. 저는 경찰 생활 한 삼십이 년 사 개월 했는데요. 의장님 상은 안 받아봤는데 처음 받아봤어요. 도봉구에서 산지는 오래됐어요.
두 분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갈증
어릴 때 꿈이 경찰이라서
그동안 저기 우리 전상 회장님 도봉 파출소장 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저 도봉구에 경찰 파출소 생기면 총, 총열, 총 이 다이 그걸 제가 직접 다 만들었어요.
예. 우리 의장님이 손재주가 굉장히 좋으십니다.
예, 저는 기계 제작사.
예. 저기 가운데 의장님 같은 의장님인데 권투 선수 같지 않아요?
예.
이제 주민센터에 이렇게 마을 모으고 이런 책꽂이,
네.
사무랑 이런 거 다
예.
저거는 하나하나 찍어가지고 붙인 거야.
어려운
사진 써놨는데.
참고로 여기 열네 명 중에 의원님 중에 어, 우리 여, 여성 의원님들이 다섯 분 계시고 어, 남성 의원님들이 아홉 명 있습니다. 이게 도봉구 어, 열두 명의 지역 의원님과 비례대표 두 분이 있어서 총 열네 명입니다.
식혜 맛인데 많이 식혜도 마시고.
음료수 더
식혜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 식혜 필요합니다.
어, 그냥 여기 너.
네, 아예 여기
조금씩 따라드릴게요. 어떤 분 들어가셔서 이렇게 다 나눠서 갖고 오면서 좀
그 을지로나도 밑에가 쭉 들어오다 보니 바쁘네요. 그게 주차장이.
아, 이거는 저 또 의회 직원도 좀 어, 기증하고 가시고.
오,
예,
예, 예, 기증하겠습니다.
어, 여기 또 밑에 오늘 두 시간 동안 또 열심히 이렇게 관리를 했어요.
예.
직원들 하나씩 먹고.
감사합니다.
어, 또, 아니요. 이것도 음료수 또 한 잔씩 더 드시고.
예.
내가 컵 하나. 어. 다 드신 거예요?
네, 다 먹었어요.
다 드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기자님 거 컵이 없었어요. 기자님 거.
아니요, 마셨습니다. 마셨습니다. 괜찮, 괜찮아요. 마셨어요.
어,
원이.
어디 거 어디로 또 들어가지고.
예, 예.
일단 일 층 여기.
의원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가 신생클럽이라가 좀 아주 열악함에도 불구하고 격려해 주셔가지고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벌써 마무리해버리는.
의원님, 저 의장님 제 보니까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요.
아유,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저도 이 도봉을 사십사 년째입니다.
아,
충청도에서, 충북, 충주에서 올라오고 제이의 고향입니다.
음. 저 구독자 수 백만 넘는 그 충주맨 있잖아, 충주맨.
네.
충주맨 후배.
후배입니다.
아, 후배구나.
여기 충주맨이 직접 와서 강의를 했었어요.
그 청주시장 조길현 씨가 경찰 출신.
예, 예. 예.
경대에 있어요.
아주 절친입니다.
아,
학교 동문이고요.
예, 아, 좋습니다.
자주 만납니다.
대통령 사모님 김혜경 여사, 여사님이 충주.
아, 청주시대가 열리네. 경찰 학교가 있습니다. 중앙경찰학교 시민대로
알겠어. 열일곱 명 중에 한 명, 두 명이 남은 것 같은데?
정미가.
음. 아니, 회장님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렇게 주시면 되고.
상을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그거는
두 명 안 온 것 같은데? 셀 이상이 한 분이 또 누굴까? 나도 빼먹었나?
우리 의장님도 바쁘시고 하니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대위원장인데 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문에서 오셨어요?
내가, 내가 한 십 년 전에 여기 있다가 한 팔, 칠, 팔 년 있다가 다시 도와달라, 도와달라 해서 나온 거야. 나왔는데 여기 회장님하고 되게 친해. 회장님이 문자를 보내서 어디, 난 영화를, 영화.
명함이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동북일보.